샤를리즈 테론 좋아하세요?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그가 이번에 불멸의 전사로 돌아왔습니다. 샤를리즈 테론 하면 매드맥스의 강렬한 이미지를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작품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비밀 조직의 리더 앤디 역을 맡았습니다. 사실 이 비밀 조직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특수용병들로 구성이 돼 있다는데 그 능력은 바로
We're very hard to kill.
불멸! 수백 년 동안 어둠 속에서 인류를 위해 싸워왔던 올드 가드. 그런데 능력이 넘사면 이를 탐하는 자들이 나타나는 건 국룰인 거 아시죠? 결국 이 두 조직은 끝없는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과연 올드 가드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거침없는 샤를리즈 테론의 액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편이 언제 나온다고요?
Nice call on the Dayglow Green.
마이클 베이 감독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6 언더그라운드. 먼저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이 영화는 그냥 미쳤습니다. 스토리는 간단합니다. 억만장자인 팀의 리더 원은 정의를 위해 개인의 모든 기록을 지우고 스스로 고스트가 되기로 합니다.
I became a ghost.
그리고 6명의 정의요원을 모아 악당들을 처리하는 내용이죠. 영화의 포인트를 짚자면 먼저 마이클 베이 감독답게 모든 것이 터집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의 문화유산도 터집니다.
Oh, there was Apollo and Daphne!
그리고 BGM 선정을 기가 막히게 했다는 생각이 영화를 보는 내내 들었는데요. 특히 파쿠르 액션에서 나왔던 에이월네이션의 Run.
Run.
마치 제가 6 언더그라운드의 멤버가 된 줄 알았습니다. 라이언 레이놀즈뿐만 아니라 캐릭터들이 전부 입체적이어서 보는 재미가 톡톡합니다. 게다가 청불 액션답게 저질 조크도 적절히 배치되어 긴장감 넘치는 액션에 환기를 주죠.
Is the David the one with the really small... Yep, that's it.
You want to get out and compare, or should we maybe think about going?
특히 액션 덕후들에게 극찬을 받고 있는 영화이니 퇴근 후 맥주 한 캔과 즐기시길 추천드립니다.
Stay on my shoulder, right?
익스트랙션은 어떤 일에도 동요하지 않는 냉철한 용병 타일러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로 납치된 의뢰인의 아들을 구하기 위해 거대 범죄 조직에 맞서는 리얼 액션 구출극입니다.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 카메라 무빙과 연출이 마치 내가 영화 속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데 약간 게임 같기도 하고 몰입감이 장난 아닙니다. 선택과 집중을 잘한 영화라고 느껴집니다. 게다가 크리스 헴스워스가 보여주는 묵직한 액션, 타격감, 말해 뭐합니까? 액션의 종류가 다양하고 신선해 보는 맛이 있습니다. 특히 10분이 넘는 롱테이크 씬은 꼭 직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미쳤어요. 지극히 주관적인 한 줄평.
무비 무비 뭅뭅.